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함께 드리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이 우중에 우리로 기도할 수 있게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순간순간마다 주님 거기 함께 계시사 위로하시고 격려하시고 권면하시되 주의 뜻대로 살아갈 용기와 지혜를 갖게 하옵소서. 우리로 하여금 이천이 년 유월 여기까지 달려올 수 있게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특별히 지난 한 해의 절반이 코로나십구로 말미암아 심히 염려하고 근심하는 기간이었습니다. 주여, 일상이 아닌 것이 일상이 된 이때에 하나님을 생각하며 이 와중에서도 주님을 찬양함이 기도함이 우리의 일상이 되어지게 하옵소서. 언제 어디서나 그곳에 함께 계신 주님을 늘 경험하며 더욱 큰 능력과 권세로 살아내는 저희들 되어지게 하옵소서. 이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의 무의식까지 주장하사 날마다 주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게 하옵소서. 오랜 기도, 간절한 기도, 그 속에 포함되어 있는 기도의 내용을 주여 들으시고 사랑하는 자녀 손들 위에 주의 뜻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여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팔십 장입니다. 나의 생명 되신 주 삼백팔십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팔십 장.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괴로운 세상 지낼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가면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 세상 살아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아멘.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삼 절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이백칠십삼 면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삼 절로 이십오 절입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삼 절로 이십오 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친 것 같이 아니하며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아멘. 오늘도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마지막 날입니다. 참으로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코로나십구로 갈팡질팡하며 반년을 지냈습니다. 그래서 더욱 의지력이 필요했습니다. 예수님의 성품으로서의 의지력은 반대에 부딪히더라도 하나님의 목표를 하나님의 때에 이루기로 작정하는 것입니다. 극복할 수 없는 장애물을 만났을 때 하나님의 개입을 간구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 한 달 동안 나눈 말씀을 다 기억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큰 주제, 의지력, 이 의지력만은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꿋꿋하고 담대하게 살아가는 의지력을 일생 동안 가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의지력에 대한 마지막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에 관련된 내용의 말씀입니다. 바울은 어떤 삶을 살았습니까? 이십삼 절 말씀을 보니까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바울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하였습니다. 그의 삶은 복음을 위한 삶이었습니다. 이 본문 말씀 바로 앞에 읽지 않았습니다마는 십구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많은 사람을 얻으려고 스스로 모든 사람의 종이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유대 사람을 얻으려고 유대 사람같이 되었고, 율법 아래 있는 사람을 얻으려고 율법 아래에 있는 사람같이 되었고, 율법 없는 사람들을 얻으려고 율법 없이 사는 사람같이 되었고, 약한 사람들을 얻으려고 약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모든 종류의 사람에게 모든 것이 다 된 것은 그들 가운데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려는 것이었다고 앞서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의 복음을 위한 삶, 예수 그리스도를 전도하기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하는 것이었습니다. 전도하기 위해서 모든 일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이렇게 복음을 위한 삶을 살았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복음에 참여하고자 하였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복음을 전하는 이유가 복음에 참여하기 위한 것이라고 합니다. 복음을 전함으로 복음에 참여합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도하고 복음대로 살아갈 때 비로소 복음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적극적인 행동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예수님을 믿는다지만 혼자만의 믿음으로 산다면 이것은 참여하는 것이 아니라 겉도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복음을 위하여, 복음에 참여하기 위하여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았던 바울이었고, 또한 그것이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이야기를 해도 이야기를 들어도 복음에 참여한다는 말이 좀 애매합니다. 이미 복음을 믿었지요. 그리고 복음을 전도하고 있습니다. 근데 또다시 참여하기 위해서 하고 있다니 좀 애매한 듯합니다. 그런데 이 다음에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복음에 참여한다는 말이 복음의 복에 참여하는 것, 복음을 전함으로써 주시는 상을 받기 위하여 달려가는 것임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무엇을 예를 들고 있습니까? 이십사 절 말씀에 보니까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당시의 세계에서 유행했던 것은 올림픽이었고 그 올림픽에 참여하기 위하여 훈련하는 것이었습니다. 올림픽에 참여하기 위하여 선수들이 엄청난 훈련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그 많은 사람이 훈련을 하였지만 결국 상을 받는 사람은 아주 적었습니다. 일 등은 언제나 한 사람뿐입니다. 그러니 이와 같이 여러분도 상을 받을 수 있도록 달리십시오. 자신이 그렇게 달려왔고 우리에게도 달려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 복음에 참여한다는 것은 상을 얻도록 달려가는 것입니다. 어떤 상을 얻기 위하여 달려가는 겁니까? 이십오 절에 보니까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썩지 아니할 승리자의 면류관을 얻고자 달려갑니다. 당시 올림픽에 참여한 사람들이 얻는 상은 월계수잎 또는 올리브 잎으로 만든 관을 받는 것이, 즉 명예를 받는 것이 전부였습니다. 손기정 선수가 천구백삼십육 년 베를린 올림픽에서 받은 상도 올리브 잎으로 만든 것이 다였습니다. 다만 일 등을 한 손기정 선수는 올리브 묘목 화분을 받아 일장기를 가리고 고개를 푹 숙였습니다. 일 등과 삼 등을 다 한국 사람이 했는데 일제치하였기 때문에 일장기를 달고 달렸고, 삼 등을 한 남승용 선수와 일 등을 한 손기정 선수는 묘목을 받아가지고 그 묘목으로 일장기를 가렸으니 얼마나 부러웠는가. 일 등을 한 것이 부러운 것이 아니라 묘목으로 일장기를 가린 것이 부러웠다고. 그리고 그 사건 때문에 들어올 때에 꽁꽁 묶여서 들어오는 사진을 제가 확인하면서 참으로 안타까웠습니다. 어쨌든 바울이 여기에서 올림픽의 승자에게 주는 관을 이야기하는 것은 월계수 잎이든지 올리브 잎이든지 그것은 시나, 시간이 지나면 마르고 썩어 없어질 것이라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썩어 없어질 월계관을 얻으려고 달려가는 것이지만 우리는 썩지 않을 월계관을 얻으려고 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영원한 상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다라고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날에 자신에게뿐만 아니라 주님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 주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의의 면류관을 얻으려고 복음을 위하여 살아가십시다. 그런데 그 상을 얻기 위하여 어떻게 달려가야 합니까? 상을 얻기 위하여 달려가는 사람의 자세가 있습니다. 이십오 절 말씀을 앞부분을 다시 보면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경기에 나서는 사람은 모든 일에 절제합니다. 운동선수들은 옛날이나 지금이나 자신의 체급을 유지하기 위하여 먹는 것을 매우 조심했습니다. 먹어야 힘을 쓰는데 체중을 조절하기 위해서 먹는 것을 참는 것이 운동선수의 큰 고민이었습니다. 요즘은 못 나갑니다마는 전에 아침에 운동을 나가면 저에게 가끔가다 뭘 먹어서 힘이 좋으냐고 묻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먹어서 힘을 쓰는 게 아니라 안 먹어서 힘을 쓴다고 그러면, 아니 뭘 안 먹느냐고. 그러면 제가 이제 내가 술 안 먹지 담배 안 먹지 그러면 깔깔깔깔 웃습니다. 세상에는 썩어 없어질 면류관을 얻으려고 절제를 하는데 우리는 썩지 아니할 월계관을 얻으려고 얼마나 절제해야 하겠습니까? 하고 싶은 말을 다 하고 가고 싶은 곳 다 가고 하고 싶은 짓 다 하는 것은 그리스도인의 자세가 아닙니다. 우리는 복음에 참여하기 위하여, 다른 사람들에게 전도하기 위하여, 하나님 앞에 갔을 때 잘했다고 착하다고 충성된 종이라고 칭찬 듣기 위해 절제해야 합니다. 성령의 은사로 절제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그 절제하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을 해야 되겠습니까? 바울은 절제를 다른 말로 내 몸을 쳐서 복종하게 함이라고 이십칠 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몸을 친다는 것은 마치 권투 선수가 상대방을 공격하여 눈밑이나 얼굴을 멍들게 때리는 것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더욱이 복종한다는 말은 노예로 끌고 가는 것을 가리킵니다.
얼굴을 때려서 노예로 끌고 가듯이 자기 자신에게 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이것은 자신의 육체를 학대하거나 고행을 일삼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죄를 짓는 일을 철저하게 거부하고 옳은 일을 위하여 어려움을 겪는 것을 마다하지 않는 것입니다. 성경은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죄 짓는 일에 철저해야 합니다. 죄를 짓기 위하, 죄를 짓지 않기 위하여 무던 애를 써야 됩니다. 정말로 힘쓰고 애를 써서 죄를 짓지 말아야 합니다. 그렇게 해야 될 이유가 무엇입니까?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었기 때문입니다. 내가 다른 사람들에겐 전도해서 그 전도한 사람이 천국 가게 해놓고 자기 자신은 도리어 버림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심각한 문제가 있지요. 복음을 전하던 사람이 복음에서 버림을 당할 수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구원을 받았다가 그 구원이 취소될 수 있는가라는 문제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생각해 보십시오. 한 번 구원받았다고 그 구원을 믿고 마음대로 죄를 짓고 살아도 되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구원이 취소되는 것이 아니라면 구원받은 사람이 자기 마음대로 살아도 되는 것이 아니라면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결코 버림받지 않을 것이라는 믿음과 함께 버림받을 수도 있다는 자세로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믿음과 함께 그 믿음으로 살아내는 순종, 둘 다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왜요? 성경은 둘 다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믿음, 영원히 떠나지 않겠다고 하신 그분에 대한 믿음을 가지는 이유는 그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순종하고 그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이지, 아, 구원받았으니 난 됐어 하고 마음대로 죄짓고 살기 위한 것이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그 믿음으로 살아내는 순종, 이 순종을 위해 절제하되 마치 눈이 밤탱이가 되도록 자기 자신을 쳐서 복종시켜 나가는 저와 여러분, 하나님을 믿음으로 살아내는 의지력, 그것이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자비로우신 주님, 그 무엇으로도 바꿀 수 없고 그 어떤 것으로도 빼앗아갈 수 없는 하나님의 영원하고 절대적인 구원에 대한 확신을 가질 뿐만 아니라 이 구원을 가진 사람으로 성령의 능력 가운데 자신을 절제하고 정말로 죽기까지 충성하는 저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자주 넘어지고 쓰러지고 낙심한 것도 아시오니 내 안에 계신 성령을 의지하고 담대히 살아가게 하옵소서. 지난 육 개월 여기까지 인도하신 것 감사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코로나십구로 염려했고 근심했고 여전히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기도합니다. 우리와 함께 계신 그리스도 예수를 의지하고 주님께서 제자들을 보내실 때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처럼 순결하라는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요 순결한 믿음과 지혜로운 믿음을 동시에 가지게 하시고 변치 않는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믿음뿐만 아니라 자유롭게 순종하는 인간의 책임을 기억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여전히 내일부터 또 한 달 하루를 살아갈 때 의지력을 가지고 담대하게 살아가게 하옵소서. 장마 우중에 오고 가는 모든 발걸음 발걸음, 운전하여 오고 가는 발걸음들 하나님 안전하게 지켜주시옵소서. 여전히 우리가 주의 복음을 사랑으로 표현하기를 원합니다. 반찬 봉사로 섬기는 이들 복되게 하시고 그것을 받는 이들에게 하나님의 은총이 넘칠 수 있게 하옵소서. 주여, 이 나라 대한민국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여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여, 여기까지도 도우신 것 감사합니다. 의지력을 여전히 가지고 담대하게 살아가되 주님이 함께 계심을 의지하고 우리가 순종하는 의지력을 가지게 하옵소서. 기도합니다. 주여.